팔 년째 도자기 공예를 하고 있는 최현주 씨. 도자 위에 그림을 그리고 작품을 전시하거나 설치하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공예 특성상 작업 공간과 가마 등 대형 시설이 필요한데 그동안 마땅한 장소가 없어 어려움을 겪다가 이곳에 와서 한시름 덜었습니다.
전에는 어, 임대료를 내고 다 같이 공동 작업실에서 작업을 하면서 계속 옮겨 다녔었는데 지금은 여기 와서 되게 한 달에 이만 오천 원 정도밖에 안 되는 저렴한 가격으로 작업을 하고 있고.
최현주 작가가 입주한 이곳은
신당 지하 쇼핑센터에 마련된 창작 아케이드입니다. 이곳은 마흔 명의 공예 작가들에게 최소한의 비용으로 창작 활동을 위한 최대한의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버려진 공간을 재활용해 예술가에게는 창작 공간을, 시민에게는 문화예술을 제공하는 서울시의 도시재생 프로젝트의 하나로 서울문화재단이 운영합니다. 개인 작업실은 물론 공동작업장, 사진 스튜디오, 커뮤니티 공간과 판매 기획 전시장도 있습니다. 월 사용료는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오천 원 선. 디자인 작업으로 아이디어 상품을 개발해 해외로 수출하고 있는 이성진 씨도 신당 창작아케이드 입주자입니다.
열 개만 달라, 다섯 개만 달라 하면 위탁 판매예요.
이 씨는 이곳에서 제품 판로 개척에 대한 도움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작가들과 디자이너들에게는 허브 같은 존재입니다. 어, 입지 조건도 좋고요. 교통도 편리하고 그리고 작가들하고 협업도 할 수 있는 공간이 충분히 마련돼 있고요. 그리고 서울시라든지 공무원분들, 서울문화재단, 그리고 기업분들이 자주 찾아오셔서 협업도 할 수 있는 좋은 어, 공간인 것 같습니다.
신당 창작 아케이드는 올해 새롭게 입주할 작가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입주 희망 작가와 기존 입주 작가는 동일 선상에서 경쟁 심사를 거쳐 입주를 결정짓습니다. 마치 둥지처럼 처음엔 작가들의 보금자리가 되어주지만 언젠가 이들을 독립시켜야 하는 것이 창작 아케이드의 역할입니다. 작가들이 안주하지 않고 작품 전시와 상품화로 자생력을 갖췄을 때 이 공간이 빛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현재 어, 공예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굉장히 어렵고 시장도 부족하고 그동안 지원 정책들도 많이 부족했는데 여기 공간에 입주를 하시게 되면 여러 가지 다양한 활동을 펼치며 어, 공예의 확장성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동안 어, 팔 기 입주 작가까지 굉장히 많은 활동들을 해왔고 그런 준비들이 잘 돼 있습니다.
신당 창작 아케이드 입주 신청은 오는 이십칠 일까지입니다. 연령에 상관없이 현재 공예 분야에서 활동하고 있는 국내 거주 예술가면 누구나 지원할 수 있습니다. tbs 박철민입니다.